지회장님이 말주변이 좀 없습니다. 경상도 남자들은 좀 원래 과묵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좀 현장 얘기도 하고, 예. 일단 저희 부산 일반노조 서면시장 번영회 지회는 2020년 12월 노조를 결성하였고, 노조를 결성하자마자 저희는 이제 내부 비리와 또 잘못된 걸 잘못됐다고 얘기해서 저희 사무직 노동자 3명이 부당해고로 다 잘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 투쟁 날짜가 558일째고, 저는 또 파업투쟁으로 저는 복귀를 했거든요. 올해 3월 달에. 파업투쟁으로 지금 53일째입니다. 여기 있으니까 동지들이 다 힘드신데 그래도 마지막으로 차은우 지회장님이 저희 소수 노조라고 소개시켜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저희 원래 9명이었는데 1명은 아파서 그만뒀고 또 6명은 생계 때문에, 그리고 그 작은 시장에서도 노조 탄압을 위해서 노무사, 변호사 사가지고 다 우리를 찢었습니다. 그래도 저희 500일 넘게 투쟁할 수 있었던 거는 전국의 동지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서면시장이 안타깝기도 하고 또 저는 이제 혼자서 복귀를 하고 또 한 명은 천막으로 558일째 오늘 내일도 출근을 하지만 어쨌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노조 인정받기 위해서 열심히 싸우곤 있지만 지회장님도 저도 정말 외길밖에 안 보이거든요. 뒤에가 안 보이거든요. 그 심정은 다들 동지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. 또 저희 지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싸우도록 하겠습니다. 동지들 고맙습니다.